저는 리브가입니다. 남편 이삭과 결혼하려고 고향 밧단아람을 떠나 이곳 브엘세바로 온 지도 벌써 육십 년이 넘었네요. 오랜 세월이죠. 그 오랜 결혼 생활만큼이나 남편과 함께 많은 일을 겪었답니다. 한 번은 흉년이 심해 궁여지책으로 그랄 땅으로 이사한 적이 있었는데 하마터면 아비멜렉 왕의 아내가 될 뻔한 일이 있었지요. 다행히 문제가 잘 해결되어서 남편 이삭에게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어요. 그 후에는 남편이 농사지을 물을 찾는다고 하면서 우물 파던 시절도 있었어요. 우물을 잘 찾았나고요? 물론 그렇기는 했죠. 그런데 우물을 파는 곳마다 그 지역 원주민들과 갈등이 일어나 이곳 저곳 떠돌아 다녀야 하는 고생을 꽤 많이 했답니다. 다행히 브엘세바에 이르러서는 잘 정착하여서 지금까지 지내고 있고요. 그런데 이런 일들보다 저를 더욱 힘들게 하는 것은 따로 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바로 자식 문제랍니다. 저에게는 쌍둥이 아들이 있어요. 큰아들은 에서이고 작은 아들은 야곱이죠. 이 두 아들은 뱃속에 있을 때부터 그리 사이가 좋지 못했어요. 뱃속에서부터 서로 치고받고 싸우더니 태어날 땐 야곱이 형에게 뒤처지기 싫다는 뜻인지 발꿈치를 잡고 태어나지 뭐예요. 자라면서도 이 두 아이는 너무나 달랐어요. 에서는 어릴 때부터 두드러지게 힘센 아이였어요. 늘 또래 아이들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동네를 휘젓고 다녔죠. 아니나 다를까 성인이 되더니 그 어렵다는 사냥꾼이 되었어요.
반면 야곱은 어릴 때부터 매우 조용한 아이였어요. 형이 밖에 나가 노는 걸 좋아했다면 야곱은 집안에서 양과 염소를 돌보거나 저와 함께 시간 보내는 것을 좋아하였지요. 특별히 요리할 때마다 늘 제 옆을 따라다녔는데 아니나 다를까 음식 만드는 일에도 곧잘 재주를 발휘하곤 했지요. 특별히 팥죽을 가장 잘 만들었답니다. 이렇게 두 아들 녀석이 너무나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 두 형제 간의 우애도 그리 좋지는 않았어요. 형은 동생이 계집애 같다고 무시하고 동생은 형이 무식한 게 힘만 세다고 무시했죠. 그래서 어릴 적부터 함께 잘 놀지도 않고 치고받고 싸우는 일이 잦았어요. 이웃들은 이 두 아들이 쌍둥이라는 사실을 잘 믿지 않을 정도였지요. 그래서 두 녀석을 보고 있자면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러나 이러한 두 아들 녀석의 성격 차이보다 저를 더 힘들게 한 것은 사실 남편 이삭의 태도였어요. 남편은 여느 집과 마찬가지로 장남을 특별히 아꼈어요. 우선은 결혼한 지 이십 년 만에 낳은 아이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대를 이을 자식이기 때문이에요. 사실 에서가 그렇게 힘 있는 사람으로 자란 거에는 남편의 영향이 없지는 않아요. 장남이라면 힘도 세고 남자다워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에서가 밖에서 종종 다른 아이들을 다치게 해도 이삭은 크게 나무라지는 않았어요. 에서가 자기중심적이고 다소 거친 성격을 지닌 거에는 이런 남편의 영향이 커요. 한 번은 우리 부부의 허락도 없이 헷 족속 유딧과 바스맛 두 여자아이를 아내로 맞아들이더라고요. 이런 근심스러운 상황에도 끝까지 남편은 에서의 결정을 반대하지는 않았어요. 그야말로 장남을 향한 남편의 편애는 어디가 끝인지 알 수 없을 정도예요.
언젠가 에서가 사냥꾼이 된다고 했을 때 남편이 얼마나 좋아했던지 여러분은 상상도 못하실 거예요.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제 우리 집도 여느 집 부럽지 않은 장남을 두었어. 에서를 보면 아무도 우리 집을 무시하지 못할 거야. 그 옛날 우무 팔 때마다 나를 괴롭혔던 인간들 코를 납작하게 해줄 수 있겠어. 에서는 우리 집안의 자랑이야. 우리 아버지 아브라함과 나를 이을 만한 장남이야. 그럼 야곱에게는 어떻게 대했을까요? 조용하고 내성적이고 집안에만 있는 야곱을 좋아할 리는 없었어요. 남편은 그런 야곱을 늘 한심스럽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종종 이렇게 혼잣말을 하곤 했어요. 어휴, 이 한심스러운 녀석. 사내 아이가 계집애들처럼 요리하고 집안에만 있는 걸 좋아하다니. 자기 형 반만 닮았어도. 역시 둘째는 둘째야. 이렇듯 야곱은 집안에서 늘 미운 오리 새끼였어요. 그래서 형은 물론 아버지와의 관계도 그리 좋지 않았어요. 저랑 있을 때와는 달리 아버지와는 늘 티격태격했죠. 그래서 아버지와 말다툼 하는 일도 많았고 마음에도 없는 말을 내뱉은 일도 많았어요. 그 모습을 옆에서 보고 있으면 저도 매우 속상했어요. 왜냐고요? 사실 이 아이가 얼마나 속이 깊고 마음이 따뜻한지 저는 잘 알기 때문이에요. 사실 야곱의 그 차가운 말들 속에는 아버지에게 사랑받고 싶고 관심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왕 야곱을 이야기하자면 그 아이는 어릴 적부터 제 기도 소리를 듣고 자는 걸 좋아하는 아이였어요. 가끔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눈이 늘 초롱초롱해지는 그런 아이였죠.
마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자기의 영웅이 된 것 마냥요. 알고 보면 자기 아버지 이삭보다도 할아버지를 더 사랑하는 아이예요. 뿐만 아니라 제가 마음이 지칠 때 그것을 정확히 알고 위로해주는 아이였어요. 가끔 몸이 힘들면 저의 일을 곧잘 도와주었어요. 저에게는 그 누구보다 의지가 되는 아이였죠. 그럼에도 남편은 야곱을 관심 있게 봐주지 않았어요. 아마 그것은 야곱의 성격보다는 둘째라는 사실 하나 때문일 거예요. 이런 부자 관계를 옆에서 지켜보는 것이 지난 결혼 생활 중 가장 힘든 일이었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러한 모습을 더 이상 가만히 두고 볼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얼마 전 남편이 에서를 부르더니 이렇게 말했지요. 큰아들아, 이제 내가 죽을 날이 가까이 오는구나. 내가 죽기 전에 너에게 꼭 해야 할 일이 있단다. 날 위해서 사냥을 하고 별미를 만들어 가져오려무나. 그걸 먹고 내가 마음껏 축복해 주겠다. 이제야말로 너가 내 아버지 아브라함 가문을 대를 이을 차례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설마 했던 그날이 오고 말았죠. 남편이 에서에게 죽기 전 축복을 하려는 거예요. 보통은 모든 자식을 불러서 축복을 하는데 남편은 야곱을 부르지조차 않았어요. 그렇다면 이 축복은 재산권을 포함한 우리 가문의 모든 권리를 에서가 혼자 독차지할 명분을 주는 셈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축복의 계승자가 된다는 말이에요. 정말 에서가 그 축복을 이어받는다니. 그 말을 듣는 순간 아찔했어요. 아니, 그동안 마음 깊은 곳에 꾹 눌러놓았던 무언가가 한 번에 터져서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그건 분노였어요.
장남이라는 이유로 그동안 에서의 모든 행실을 용납했던 반면 둘째라는 이유로 야곱에게는 따뜻한 눈길 한번 주지 않았던 남편. 장남만을 바라보고 살더니 기어이 남편은 둘째 야곱에게는 아무 권리도 주지 않을 작정이었어요. 남편은 야곱이 어떤 아이인지, 그 아이의 내면에는 무엇이 있는지 단 한 번도 관심 있게 봐주지 않았어요. 야곱이 자기 할아버지의 신앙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는 아이인지 한 번도 주의 깊게 살펴본 적이 없었어요. 그저 둘째라는 이유, 그 한 가지 사실로 남편은 이 아이를 소외시켰어요. 아니, 어찌 보면 에서를 그렇게 만든 것도 야곱을 그렇게 만든 것도 남편 때문일지도 몰라요. 사십 년 동안 아내라는 이유로 그동안 참고 살았는데 이제는 그럴 수 없어요. 남편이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둘 수 없어요. 사랑하는 야곱이 그렇게 배제되고 버려지는 것은 두고 볼 수 없어요. 그건 단지 야곱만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건 에서에게도 좋을 리가 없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감당할 수 없는 아이가 장남이라는 이유로 그 축복을 이어받는다면 그것은 언젠가 비극으로 다가올 거예요. 사실 이 축복은 야곱이 받아야만 해요. 왜냐고요? 이제서야 하는 말이지만 두 아이를 임신하고 있던 사십 년 전에 기도 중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저에게 하신 적이 있거든요. 두 민족이 너의 태 안에 들어있다. 너의 태 안에서 두 백성이 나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할 것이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사실 그동안 잊고 있었는데 이제야 그 말씀의 의미를 알겠어요. 축복은 에서가 아닌 야곱이 받아야 해요. 그래서 더 이상 참지 않기로 했어요. 행동하기로 했어요. 어떤 수단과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남편의 계획을 방해하기로 했어요.
에서가 사냥 나가 있는 동안 야곱을 시켜서 축복을 차지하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고요? 남편을 속일 겁니다. 거짓말할 거예요. 지난 사십 년 동안 오로지 장남만 바라보며 살던 남편의 눈도 이제는 늙어버려서 무용지물이 되었어요. 바로 그 눈을 속일 거예요. 장남만 바라보던 그 눈이 이 결정적인 순간에는 아무 역할도 못하게 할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늙은 남편에게 깨우쳐 줄 겁니다. 물론 그 사실을 남편이 알면, 에서가 알면 가만히 있지 않겠죠. 저와 야곱을 향한 배신감에 온몸에 치를 떨 거예요. 남편은 저를 죽을 때까지 보지 않겠죠? 아마 제가 죽을 때에는 에서가 저를 위해 슬퍼해 주지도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괜찮아요. 각오하고 있어요. 제 인생 마지막이 그렇게 비참하게 된다 할지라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요. 반드시 사랑하는 야곱이 아브라함의 축복을 잇는 계승자가 되게 할 거예요. 반드시 성공시켜서 남편 이삭의 생각대로 우리 집의 미래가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 약속의 미래가 결정되지 않게 할 거예요.